역할을 맡은 전성민입니다. 오늘 막공이에요. 네, 막공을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인사를 좀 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 왔습니다. 우선 먼저 앤 브론테 역을 맡은 박새힘 배우님부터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앤 브론테의 박새힘이라고 합니다. 사실 아까 낮 공연 마지막쯤에 감기약을 먹고 있었는데 무대 인사하는 거 들으면서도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저희 브론테가 1월에 연습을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거의 6개월을 달려왔는데 추운 겨울부터 사실 걱정이 많았어요. 제가 이렇게 잘 만들어진 공연에 누가 되지 않을까 걱정이 정말 많았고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같이 해준 저희 언니들이 너무 도움을 많이 주셨고 창작진 분들도 물심양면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막공까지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브론테 항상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너무너무
울지 마세요.
티예요.
울지 마.
그래서 <laughs> 너무너무 감사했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희가 여자 셋으로 이렇게 하는 공연은 또 처음이었는데
어. 어.
<laughs> 죄송합니다. 처음이었는데 이렇게 저희가 저희끼리도 똘똘 뭉치고 그리고 공연을 항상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거는 항상 관객석을 빛내주셨던 여러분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항상 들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끝났어요?
네.
네, 샬롯 브론테 역을 맡은 한재아 배우님의 인사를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샬롯 브론테 한재아입니다. 우선 공연을 하면서 감사한 분들이 참 많은데 우선 정말 이렇게 매회 꽉꽉 채워주셨던 관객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멋진 공연을 만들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창작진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함께 이렇게 무대에 서 있었던 내 동생들에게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너무 행복했어요.
행복했어요.
울지 않기로 했잖아요.
네, 맞아요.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뭐라고 하진 않았어요. 제가 항상 공연할 때마다 행복한 마음으로 하는데 이 공연은 저한테 유독 더 특별했던 것 같아요. 이 공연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랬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1월부터 준비를 시작해서 이제 어느덧 6월이 됐고 더운 여름이 됐네요. 중간에 공연하면서 환절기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암전될 때마다 기침소리를 들으면서 아, 관객분들은 되게 지금 추우시겠구나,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저희가 사실은 무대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더우니까 에어컨을 좀 세게 틀었는데, 많이 이렇게 좀 춥고 이런 환경에서도 이렇게 그거 다 생각하지 않으시고 공연 사랑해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행복했어요. 정말 진짜 자매들을 만난 것 같은 느낌? 근데 제가 여기서 맏이거든요. <laughs> 맏인데 동생들이 연습 때부터 너무 많이 챙겨주고 참 고맙다는 얘기를 이 자리를 빌려서 하고 싶고, 제가 맏이로서 동생들한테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좀 더 잘해줄 걸, 조금 더 챙겨줄 걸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드네요. <laughs> 모든 스태프분들, 프로덕션, 또 제작진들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공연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는 공연을 하다 보면 약간 좀 이렇게 힘든 타이밍이 와요. <laughs> 근데 이 공연은 그랬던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오늘도 사실은 막공 같지 않았어요. 실감이 잘 안 났고 한 달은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는데, 예, 다음 스케줄 때문에 안 되겠죠. <laughs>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예, 앞으로 또 3연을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꼭 했으면 좋겠고, 같이 돌아왔으면 좋겠고. 대표님 들으셨죠? 네. <laughs> 피디님 들으셨죠? 네. 네, 다음에 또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